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토지를 담보로 현대캐피탈에서 근저당을 설정하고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담보대출 채권자는 변제계획 인가 후 언제든 임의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담보대출 채권자와 협의를 잘하여 담보대출 채무는 별도로 변제를 하는 조건으로 경매 신청을 안 할 것을 부탁하여야 합니다. 현대캐피탈의 경우 원리금을 잘 상환하면 경매를 신청하지 않기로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서 거주하는 팔십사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현대캐피탈, 서울보증보험, 현대카드, 웰릭스 에프엔아이 대부, 제니스 자산관리 대부, 다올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 앞으로 파이낸셜 대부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삼, 일억 삼천팔백구만 천구백구십오 원이며 이자 백사십오만 이천이백사십구 원, 합계 일억 삼천구백오십사만 사천이백사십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칠십육만 천칠백사십사 원이 있으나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임차보증금 이백만 원이 있으나 인천광역시는 사천팔백만 원까지 면제재산입니다. 부동산 토지 두 개의 환가 예상액에서 피담보 채무액을 제외한 나머지 천오천사백구십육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예상퇴직금 이천삼백오십만 칠천백팔십구 원의 이분의 일인 천백칠십오만 삼천오백구십사 원을, 오백구십사 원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이천사백칠십팔만 칠백이십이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칠 년 십 개월을 근무하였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칠십만 칠천사백구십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이십사만 육천칠백삼십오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백사십육만 칠백오십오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